자, 이제 8번으로 갑니다. 자, 8번을 보면 현대 psychological theory 하면 현대의 심리 이론을 얘기하는데 이렇게 묶어보자. 이렇게 묶어서 현대 심리 이론이 states 하면 진술합니다. 나타냅니다. That 접속사야, 그지? The process of understanding 요렇게 해서 자, 이해 과정이 요렇게 잘린다. is, 요 is가 동사제. 이해 과정은 건설에 대한 어떤 문제가 된다. 뭐가 아니라 reproduction 하면 재구성 또는 재생산을 얘기하겠지. 자, 재구성이나 재생산이 아니라 바로 건설에 대한 그런 문제가 되는 게 이해 과정이다. 그것이 요 콤마 있지. 그 다음에 요거는 주격 관계대명사제. 그것이 means 의미하는 것은 that 접속사야. 바로 이해 과정은 take 요구합니다. form, the form 형태를, 그 형태를 요구한다. 자, 어떤 형태냐? 바로 자료에 대한 interpretation 하면 해석이다. 자료 해석에 대한 형태를 요구하는 게 결국 이해 과정이다. 또 이 자료는 이렇게 수식하겠지? 나옵니다. 어디에서 나오느냐? 첫 번째, 외부에서부터 나오는 자료고, 그리고 자, 요 and가 앞에 있는 요 ing를 분사로 삼았어. 그 다음에 요거는 ing가 아니지만 이거는 또 분사거든. 분사기 때문에 모양은 좀 다르지만 분사로서 역할을 하지. 그러면 우리 마음속에 의해서, 우리 마음에 의해서 만들어진 그러한 자료에 대한 해석, 또 외부로부터 나오는 자료에 대한 해석, 이 해석의 형태를 요구하는 게 결국 이해하는 과정이라는 거야. 이 말이 굉장히 추상적이지. 그러니까 여기서 뭐라 했어? 예를 들어 보자. 자, 예를 들어 보면 어떤 움직이는 물체, 자동차와 같은 움직이는 물체에 대한 인식. 이 인식은 base on하는 기반을 이루고 있다. on 어디에 기반을 이루냐? interpretation 해석의 기반을 이룬다.
이렇게 수식해서 무엇에 대한 해석일까? 다가오는 어떤 재료, 데이터, 그 데이터에 대한 해석에 기반을 둔다. 그것도 틀 속에서, 프레임이란 말은 어떤 기본적 틀을 얘기하지. 우리의 지식이야. 이 세상에 대한 우리의 지식의 틀, 그 틀 안에서의 다가오는 어떤 데이터, 자료, 그 자료에 대한 해석. 이 해석을 기반으로 우리는 자동차와 같이 움직이는 물체를 이해한다는 거야. 그러면 생각해봐라. 1 더하기 1이 2라고 하는 가장 기본적 틀이 있어서 그걸 토대로 100 더하기 1은 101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뭔가를 이해하려면 기본적인 틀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계산을 잘 하려면 구구단을 잘 외워야 되는 그런 틀과 같은 것이 필요하다 이 말이겠지? 자, 그 다음 while 뭐뭐하는 동안에 simple이야. 이런 단순한 어떤 object 물체에 대한 해석은 usually 보통 uncontrolled 통제되지 않는 그런 과정입니다. 자, 통제되지 않는 과정. 그 과정에 의해서 interpretation 해석입니다. more 훨씬 더 complex 복잡한 현상. 그 현상에 대한 해석. 그 해석이 결국 통제되지 않는 과정이 된다는 거야. 예를 들어서 interpersonal 개인적인 상황. 자, 예를 들어서 개인적 그 상황, 그 상황과 같은 것은 굉장히 복잡한 현상이지. 그 현상의 해석은 보통 require. 여기에 요렇게 가겠지. 얘가 주어가 되고, 그지? 요구합니다. 뭘 요구할까? 좀 더 활발한 관심과 생각, 이것을 갖도록 하겠지. 그래서 심리적인 연구, 즉 심리 연구에서 indicate 나타냅니다. That 접속사예요. 뭘 나타내냐면 그것은 지식이다. 그 다음 이제 여기서 요 it is가 밑에 나오는 요 that하고의 관계인데 한번 보자. 지식입니다. 요렇게 수식해서 possessed 요거 과거분사야. 개인에 의해서 소유가 되어지는 지식. 이 지식이 determines 결정합니다. 그러면 요 it, that 무슨 구문이 된다? 강조 구문이 만들어지는 거야. 강조 구문은 선생님이 없어도 상관없다 그랬지? 자, 개인에 의해서 소유되는 지식. 이 지식은 결정합니다. 어떤 자극이 되는가 이 말이에요. 원래 stimuli 하면 이게 복수형이고 stimulus 하면 자극이래서 이건 단수로 봐. 이거 라틴에서 나온 거거든. 그러면 어떤 자극이 바로 focus, 초점이 되느냐. 무엇에? 개인이 가지는 attention, 관심. 자, 개인의 관심에 대해서 초점이 되는 게 어떤 자극인지 그걸 결정하는 것은 결국 지식입니다. 또 어떠한 중요성을 각 개인이 assign to 하면 할당하느냐. 이와 같은 자극에, 이러한 자극에 개인이 할당하는 것이 어떤 중요한 부분을 할당하느냐. 자, 그러면 여기가 첫 번째지. 한 개인이 관심을 갖고 있는 것에 대한 집중. 두 번째는 거기에 대한 어떤 자극에 대한 할당하는 부분에 있어서 무엇이 중요한가. And 그리고 세 번째, 어떻게 그들이 combine, 합쳐지느냐. 어디에? 훨씬 더 큰 어떤 전체로 이 세부적인 것들이 어떻게 합쳐지는가. 이거를 결정하는 것은 한 개인이 소유하고 있는 뭐다? 지식이라. 그래서 공부를 많이 하고 똑똑한 사람은 결국 개인이 가지는 관심도나 또 거기에 대한 중요성이나 또 그것을 어떻게 합쳐내는가. 그 능력이 각기 다르다는 거예요, 사람마다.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은 그 많이 한 방법이 있을 거고, 공부를 적게 한 사람은 지식이 없기 때문에 그 지식을 이용할 게 없기 때문에 이 방법이라든지 중요성이라든지 뭐 관심이라든지 이런 게 달라질 수밖에 없다는 거야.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subjective world야. 이런 주관적인 세상에서, 자, 주관적 세상은 interpreted 하면 해석이 되어집니다. 어떤 특정한 방식에 의해서 해석되는 이 주관적 세상은 동사지. For us, 우리들에게 있어서 바로 객관적인 세상과 같다. 다시 한번 보자. 특정한 방식에 의해서 해석되는 주관적 세상. 그것은 결국 우리한테 있어서는 객관적 세상이 되는 건데, 왜냐? 우리는 모릅니다. 어떤 다른 세상을 알지 못한다는 거야. 뭐보다? 우리가 알고 있는 세상. 이때 one은 앞에 있는 이 world를 얘기하겠지. 우리가 알고 있는 세상보다 다른 세상을 알 수 없다는 거야. 무엇의 결과로? 우리 자신이 가지는 해석, 쉽게 말하면 이해 능력, 또 지식, 이런 것들이겠지. 자신들이 가지는 지식의 범위 결과에서 알고 있는 세상.
이 세상보다 다른 세상은 알 수 없는 거야. 그래서 세상은 자기가 아는 만큼 보이는 거야. 선생님이 요즘 자주 이런 얘기를 해. 사람들마다, 친구들마다. 내가 모른다고 해서 상대방이 하는 이야기를 무시해서는 안 된다는 거야. 왜? 내가 알고 있는 지식, 내가 알고 있는 세상은 상대가 내보다 더 많이 알 수도 있고 더 많은 경험을 했을 수도 있다는 거야. 그래서 그 사람이 하는 말을 무시하면 안 되는 거야. 누군가 얘기하면 에이 그건 아니야, 안 돼. 그 말은 결국 자신의 판단의 기준은 자기가 살아온 세상을 기반으로 판단하기 때문에 상대에 대한 다른 세상을 알지 못한다는 거야. 그래서 주관적 세상은 특정한 방식에 의해서 해석이 될 때는 오히려 우리에게 있어서 객관적 세상이 될 수밖에 없다 이 말이야. 이해됐나? 자, 그 문제의 답을 찾아보면 마지막 문장이잖아, 그지? 마지막 문장이 주제문이었거든. 우리는 다른 세상을 알 수가 없다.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세상이 뭐냐 이 말이야. 우리가 알고 있는 세상은 오로지 우리 자신이 이해하고 우리 자신이 알고 있는 지식의 결과로 아는 세상이야. 그래서 이 사람이 처음에 뭐라고 했는가 봐. 처음에 이 사람이 끌고 들어온 게 뭐냐면 이해의 과정, 요게 화제거든. 이해의 과정은 다시 생산해내는 것이 아니라 구성해 가는 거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뭐라고 하느냐? 외부에서 오는 자료들을 해석하고 우리 마음속에서 만들어지는 자료들을 해석하는 역할, 그게 바로 구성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봐봐, 요 말과 요렇게 부정관사를 쓰고 있지. 이게 예를 들 때 사용하는 표현이야. 이게 굉장히 추상적이었잖아. 맞지? 이 추상적인 거를 자동차나 움직이는 물체라고 해서 아주 구체적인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렇게. 그 네가 단어를 딱 보면서도 느껴야 돼, 이제. 만약에 시험 칠 때 이게 없다. 자, 이 단어가 없는 상태에서 이 문장이 바로 왔다. 그럼 아, 이거는 추상적인 문장, 아, 이거는 구체적인 문장. 알겠어? 이런 걸 네가 이제 독해하면서 바로바로 느껴야 되는 거라. 아, 이 사람은 그러면 자동차를 예를 드는구나. 자, 자동차라고 하는 것에 대한 해석은 결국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에 대한 틀 속에서만 이루어지는 거잖아. 맞지? 자동차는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근데 좀 더 복잡한 현상인 뭐 개인에 대한 어떤 해석. 그거는 결국 더 많은 활발한 관심과 생각이 요구된다. 왜냐? 결정적인 단어가 이거지. 지식이다. 지식이란 개인이 소유하고 있는 지식이야. 개인이 소유하고 있는 지식이 결국 결정하게 된다는 것. 뭘 결정하느냐? 첫 번째, 무엇에 대한 관심을 가지느냐. 두 번째, 무엇이 중요하냐. 세 번째, 어떻게 결속시킬 것인가. 됐지? 이 세 개를 결정하는 것은 결국 뭐다? 지식이야. 근데 그 지식은 누가 갖고 있는? 개인이 가지고 있는 지식. 그래서 여기에 답도 우리가 세상을 알 수가 없다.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세상은 우리가 가지는 지식을 바탕으로 한 세상. 여기서 말한 요 얘기하고 같은 맥락이겠지? 그래서 우리 자신이 해석할 수 있는 결과, 그 결과로 알고 있는 세상. 정답은 2번이 정답이 된다.